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둔 지난 삼월 지역 정가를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죠. 해운대 해수욕장에 들어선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엘시티의 이른바 특혜 분양 명단인데요. 경찰이 다섯 달간 수사를 벌였지만 혐의점을 찾지 못하고 사건을 마무리했습니다. 김영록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엘시티 특혜 분양 의혹을 제기하는 진정서가 부산경찰청에 접수됐습니다. 엘시티 시행사가 분양 과정에서 웃돈을 주고 분양권을 사들인 뒤 지역 유력 인사에게 건넸고 계약금 대납이 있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진정인은 뇌물수수 의혹을 밝혀달라며 이른바 특혜 분양 명단도 함께 내놨습니다. 대규모 전담팀을 꾸린 부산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명단에 올라온 인사 등 백이십여 명에 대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이 가운데 수십여 명을 소환 조사하는 등 오 개월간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성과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경찰은 수감 중인 엘시티 시행사 이영복 회장과 전직 부산시 고위공무원 한 명을 뇌물수수 혐의로 입건해 조사했지만 계약금 대납 등 혐의를 입증할 증거를 발견하지 못해 검찰에 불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직접 계약금을 낸 금융거래 자료를 제출하는 등 혐의를 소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철저한 수사가 있었는지 의문스럽고요. 검찰과 마찬가지로 경찰 또한 이 지역 어, 유착형 어, 지역의 그 권력자들에 대한 비리를 어, 제대로 수사했다고 어, 보여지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특혜 분양의 핵심인 주택법 위반 문제는 이미 오 년의 공소시효가 끝났습니다. 경찰의 수사 범위가 제한된 만큼 이미 예견된 결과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일부 시민단체는 경찰에 앞서 엘시티 비리 의혹을 수사했던 부산지검 수사팀에 대해 봐주기 의혹으로 공수처에 수사를 의뢰했지만 아직 고발인 조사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